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사탕TV의 솜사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엄청난 마법의 업데이트가 일어났는데요. 무슨 업데이트냐면 바로 배가 엄청 커지는 물약을 로벅스로 팔지 않고 바로 입양 돈으로 살 수 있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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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마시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와, 제작자님 너무 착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돈을 모아서 이 물약을 사보려고 하는데 제가 돈이 별로 없어서 제가 성에 있는 모든 걸 싹 다 비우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뿅! 여러분, 제가 돈을 얼마 정도 모아왔긴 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너무너무 지금 서투르니까 먼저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약은 어떻게 얻을 수 있냐면 그것도 바로바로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먼저 제가 조그만한 물약을 사볼게요. 여기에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약 사볼게요, 한번. 자, 저기 높이서. 아, 귀찮다. 이거 점프 타고 올라가면 끝. 자, 그래, 어디 한번. 이거 뭐야? 헐. <clears throat> 효과가 있는 물약도 있고 없는 물약도 조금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물약을 먼저 사보겠습니다. 좋아요. 이 물약을 지금, 아, 이거 펫한테. <clears throat> 그러면 요버리한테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이거 먹어봐. 오! 먹는다! 과연! 과연 뭐면! 과연! 뭐야? 뭐지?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요? 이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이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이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여러분? 이거 이상한데? 이상한데? 아, 이거 어른 돼야 되나? 이죠? 반투명 티 물약. 그러면 제가 이 파란색 물약을 사볼게요. 샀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물약을 제가 요요냥한테 한번 써볼게요. 요요냥아! 뭐해, 왜, 뭐. 요요냥이 이걸 먹으면 과연 커질까요? <gasps> 커졌다! 좀 커졌는데요, 여러분? <laughs> 잠깐만. 요요냥이 좀 커진 것 같은데? 저기요, 요요냥이 좀 커졌는데요? 진짜 맞네요, 맞네. 아, 제가 기본 펫이랑 좀 <laughs> 그러면 자, 일반은 이런데 <laughs> 엄청 커졌어. <laughs> 여기 빵인데 진짜 와, 대박이네.
얘도 한 요만했다가 요만해진 것 같은데, 와, 얘 근데 커다란 물약이 좀 <laughs> 좋네요. 9분 남았어. 와, 대박. 와, 진짜 네온 요요 그냥. <laughs> 그 유모차에 태워볼게요 한번. 여러분, 유모차는 얼마나 작아졌을까? <laughs> 그 얼굴밖에 안 보여. 그럼 얘 한번 키워볼게요. 또 얼마나 커지진 않지. 와, 진짜 먹이가 지금 목으로 들어갔어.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니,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진짜 350원을 쓴 효과가 있긴 하네요. 이거 진짜 날거나 타면 얼마나 커졌을까요? 그 용만 해졌겠지? 딱 봐도 한 2만 해질 거예요. 한. 와, 지금 안겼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은 지금 반투명도 같이 쓴 것 같기 때문에 뭐야. 아, 와, 잠깐만. 1,000원을 날렸대. 아이고. 350원짜리 물약이랑 반투명짜리 물약을 샀다마요. 반투명짜리 물약도 같이 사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일단은 너 핫도그 또 먹어. 와, 근데 네온한테 하기 잘했다. 밤이 됐을 때 막 이렇게 깜깜한데 여기 네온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금 제가 네온 요아지랑 네온 요요냥이 있는데 제가 또 나중에 네온 참새를 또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입양해주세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꼬리는 더 짧아지고 얼굴은 더 커지고 발은 더 귀여워지고 코도 더 커지고 막 빛도 더 반짝반짝거려요. <gasps> 여러분, 우울할 때 이 요요냥을 보세요. 제가 요요냥을 봐드릴게요. 자, 제가 우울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요냥을 꼭 보세요. 요요냥을 보세요. 여러분, 요요냥을 보세요. 하면 딱 좋아요. 요요냥을 보고 있으세요. 저 아무 말도 안 할 테니까 요요냥을 보고 있으면 뭔가 편해질 거예요, 마음이. 자, 마법의 지원입니다. 우울한 사람들은 이 요요냥을 보세요. 야!
자, 됐나요? 이 요요냥을 보고 있으면 요요냥이 네온 마법으로 당신의 마음을 네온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네온 요요냥이나 아니면 네온 요아지, 네온 요아지가 이만, 네온 요요냥이 이만하면 <laughs> 거의 100%인데 6분 남았어요 벌써. 아, 아깝네요. 6분 남았어요. 얘도 아직. 자, 6분이 남았길래 지금 제가 요요냥을 빠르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요요냥아 빨리 올라와. 근데 요요냥이 커지면 좀 느려지네요, 여러분. 커지면 달리기도 좀 힘들잖아요. 뭐야, 쟤 스피드 물약 먹었나봐. 얼마나 많이 먹었길래. <clears throat> 요요냥이 지금 이만큼 커졌어. <laughs> 이만큼 커졌어요. 자, 지금 요요냥이 아주 쿨쿨 잘 자고 있는데, 오. 다음은 너! 자, 요요냥이 그러면 목줄을 했으면 과연 얼마나 목으로 집어 쑤셔 넣었을지. 자, 한번 해볼까요? 딱! 뭐야? 아, 뭐야, 나 지금 방금 뭐였지? 요요냥이 막 춤췄는데? 여러분, 요요냥이 지금 몸에다가 목줄을, 얘가 목줄인데? 자, 토끼한테 해보면 진짜 얘는 아래에다가 지금 <laughs> 커진 게 더 낫네. 커진 게 더 낫네요. 보니까. 와, 5분 남았어. 대박. 얘는 몇 분 남았어? 얘는 몇 분이야? 이거 알려주세요. 몇 분이에요? 얘 6분 남았다고요? 와, 진짜 요 머리 내 되게 느리게 갔네. 그래도 350원이 좀 그러죠? 집 사야. 집 사! 그래, 집 사. <laughs> 집 사야지. <clears throat> 자, 요냥을 시키면 얼마나 밖으로 삐죽삐죽 나왔을. 그래도 욕조가 더 크니까 다행이네요. 욕조는 진짜 뚫고 나올 기세라. <laughs> 자, 얼마나 크면. 자, 됐습니다. 요요냥아, 우리 산책할까? 우리 사람들한테 멋진 네온을 뽐내주자. 자, 여러분. 야, 너 춤추지 마. 북죽박죽 북죽박죽 북죽박죽. 발을 막, 와, 발을 막 휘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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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막, 오, 막 춤추다가 힘들어서 멈추는 클래스. 역시 우리 요요냥은 너무 귀여워서 자빠질 것 같아요. 뒤로 댕댕 자빠질 것 같아요.
자, 우리 네온을 뽐내주자. 야, 아이스크림 참 필요 없다. 우리 요요냥이 커야지만 우리 마음이 편해진다. 알겠나? 이 이상한 노래는 또 뭔가? 저리 치워라. 학교 가서 우리 뽐내주자, 요용아. 아, 요용아? 요요냥아. 와, 진짜 물약이 이렇게 거세질 줄 몰랐어요, 여러분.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물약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어떤가요? 아, 물약을 만들어봤는데 물약을 요요냥한테 먹어봤는데요. 어떻겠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물약이 새로 업데이트가 됐을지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그러면 모두 모두 안녕!